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쥐코인의 배트맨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팔월 십사일 수요일 오후 열두 시 이십삼 분 지나가고 있죠. 이번 주 수익률부터 그냥 싹 다 투명하게 공개하고 오늘의 단기 추천 코인 빠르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 바로 어제 추천드렸던 앱토스코인 팔천구백 원 아래쪽 매물대에서 잡아드렸고, 월요일 이십오 퍼센트 수익코인에 이어서 배트맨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앱토스코인 바로 구천육백 원이죠. 십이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앱토스까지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매일 영상과 수익으로 증명해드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요, 빠르게 고정 댓글에 있는 제가 달아둔 소통방 링크 통해서 무료로 입장해보시고요. 비용 요구 절대로 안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 버튼만 잘 눌러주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 실력 가볍게 구경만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단기 코인 종목 빠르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알파쿼크예요. 자, 이미 뭐 십삼 퍼센트 올랐는데 이거 지금 잡아도 되냐 하시는 분들 바로 잘 들으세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번 주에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렸던 수이 앱토스를 뛰어넘는 단기로 큰 폭등 가능성 굉장히 높은 코인이니까 여러분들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봉으로 이렇게 보시면요, 제가 이번에도 여러분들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매물대 가로줄 요렇게 검은색으로 그어드렸어요. 한눈에 보더라도 지금 얼마나 중요한 박스권 안에 있는지 보시죠. 유월 중순경까지 아래쪽 해당 매물대까지 큰 폭으로 하락이 이어진 이후에 다시금 천육백 원 부근까지 지금 요렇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 현재 확인되고 계실 겁니다. 즉 꾸준한 하락에도, 즉 폭락에도 요 구백팔십 원 지지에 계속적으로 안착해주면서 이후에 손바뀜이 지속적으로 나오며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전과 다르게, 이전에 매물대 터치했을 때랑 다르게 최근에는 어마어마한 매수 거래량 들어온 것까지도 볼 수 있죠. 자, 이런 어마어마한 매수 거래량이 추후 더 큰 폭등을 위한 상승 연료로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 자, 과거 데이터를 계속 보면요. 자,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쭉쭉 보시면요, 이 매물, 제가 잡아드린 요 매물대들 지지에 안착한 이후에는 계속적으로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매물대 지지에 정확하게 안착을 해줬을 때는요, 다음 매물대까지 꾸준하게 돌파하려는 요 테스트들이 계속적으로 나와주었어요. 연속적으로. 이 아래 구간에서도 마찬가지죠. 계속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상승하려는 돌파 테스트가 계속적으로 나와주었죠. 일봉으로도 보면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서부터 건들면 올라가려고, 건들면 다음 매물대, 건들면 다음 매물대 계속 돌파하려는 이 의지, 아래쪽에서도 마찬가지죠. 그쵸? 따라서 지금의 자리에서 다시금 요 천육백이십 원 요 부분까지의 상승세가 쭉쭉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의 자리에서 여러분들 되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의 자리에서도 약 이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단기 수익 추가로 챙겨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완벽한 하단에서 잡으면 이거는 정말 신이에요. 저는 이렇게 잡는 사람들 정말 거짓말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이걸 잡습니까? 계속 이런 어떤 근거들을 명확하게 지지대로서 작용하는지 체크한 이후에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아, 지금 상승 이제 전환됐구나 라고 들어가는 게 인간적인 타점이겠죠. 그래서 지금의 자리에도 충분히 여러분들 놓치지 않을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구간을 이제 천육백이십 원 구간에서 만약에 몸통으로 지지를 해준다면 충분히 이천사백 원까지도 연속적이고 추가적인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타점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바로 이런 식으로 제가 급등 앞둔 코인들 제때 매수하고 매도하기를 반복해야 여러분들 우상향하는 계좌 이어갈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엊그제 수이코인 이십오 퍼센트 수익 났고 바로 어제 앱토스 십이 퍼센트 수익 나오면서 당일 급등 보여드렸습니다. 이러한 급등 코인들은 소통방에서 영상보다 빠르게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시청자분들은 아무런 제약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꾸준한 수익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알파쿼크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쥐코인의 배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